반갑습니다. 윤조열 선생님의 자연교실. 이 시간에는 냉이꽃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꽃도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친구가 바로 냉이꽃입니다. 화살처럼 여러 가지 나와 있고 거기 하얀 꽃이 보이죠? 이게 냉이꽃입니다. 꽃이 피기 전에 냉이의 모습이에요. 그 모습으로 하고 있을 때 캐가지고 요럴 때 아직 요만큼 자랐을 때 캐가지고 나물로 먹게 됩니다. 이제는 꽃과 열매가 함께 맺히기 시작했죠. 이 냉이는 씨앗이 굉장히 많습니다. 거기 삼각형 보이죠? 거기가 씨방인데 그 안에 굉장히 작은 씨앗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. 냉이꽃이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. 굉장히 많죠. 그곳은 내년에도 굉장히 많은 냉이가 피게 될 겁니다. 냉이는 생명력이 좋아서 어디나 틈만 있으면 자라나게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흔한 냉이지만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. 겨울을 이기고 난 그 냉이는 너무 건강에 좋아서 밭에서 나는 인삼이라고 부르기도 하죠. 지금 찍은 사진은 자유공원 길 옆에서 찍었습니다. 이 사진은 학교 운동장 화단에서 찍었어요. 주변에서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어요. 자, 보세요. 보이시나요? 교무실 올라가는 그 화단 바로 옆에 많이 있더군요. 자, 하얀 꽃 보이나요? 그런데 냉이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 비슷비슷하니까 금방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여러분 집 주변에 길에 가다가 하얗게 피어있는 냉이꽃 꼭 찾아보시고 이름 보면 캐서 한번 나물로 먹어보세요. 그래요. 안녕.